네, 여러분들은 산행 중에 마를 한번 캐보고 싶은 충동이 일 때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애들은 말까요? 저 안쪽으로도 덩굴성 식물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자, 마하고 헷갈리는 식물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마를 쉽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잎이 이런 애가 있어요. 얘는 말까요? 마가 아닙니다. 얘는 말까요? 얘도 마가 아닙니다. 그럼 저 안쪽에 있는 쟤는 제가 바로 참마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구별을 하냐면은 주로 이제 얘네들이 헷갈려요. 세 개체가. 그럼 제일 먼저 얘가 바로 새모래 덩굴인데, 새모래 덩굴은 요 잎자루 있잖아요. 요 잎자루. 잎자루하고, 자, 잎을 한번 보세요. 요 부분이 갈라져 있질 않아요. 요 부분이 갈라져 있질 않고 바로 자, 요렇게 나 있습니다. 얘가 바로 새모래 덩굴. 이런 식으로. 자, 여기가 갈라져 있질 않죠. 여기가 갈라져 있질 않고, 자, 여기가 바로 잎자루인데, 여기 뒤에 보면 잎자루죠. 다른 애들은 잎자루에서 갈라져 있는데 얘는 갈라져 있질 않아요. 여기가 갈라져 있질 않아요. 얘가 바로 새모래 덩굴이기 때문에 얘는 일단 자, 제외합니다. 얘는 구별하기 쉽죠? 그 다음에 얘는 자, 잎자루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 갈라져 있죠. 얘는 댕댕이 덩굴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제 이 참마하고 어떻게 구별을 하냐면, 얘하고, 자, 여기 요 잎자루가 시작되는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 갈라진 부분. 여기서 중앙 잎맥하고 그 다음에 양쪽에 두 개의 잎맥이 결국은 여기서 만납니다. 여기서. 요게 바로 참마예요. 얘가 마입니다. 자, 다 얘도 그렇죠? 자, 얘도 만나죠. 요 세 개가 여기 잎자루, 잎맥 세 개가 중앙하고 양쪽 이 세 개가 여기 끝에서 이렇게 만나면은 얘네들은 마입니다. 그러니까 마예요.
그런데 이 댕댕이 덩굴은 요 잎맥 세 개가 만나지를 않습니다. 자, 만나지 않죠. 얘가 바로 댕댕이 덩굴입니다. 자, 이제 마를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얘는 뭐라고요? 얘는 여기 잎자루 있는 이 부분이 여기가 갈라져 있질 않아요. 여기가 요 부분이. 얘네들은 갈라져 있죠. 여기가 갈라져 있잖아요. 자, 얘가 바로 새모래덩굴, 얘는 댕댕이 덩굴, 얘는 참마입니다. 자, 그럼 한번 찾아볼까요? 이제 참마를 한번 참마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쪽에서, 자, 여기 얘는 뭘까요? 얘는 잎맥 세 개가 여기서 만나잖아요. 얘가 바로 마입니다. 자, 이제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도 뭐가 있을까요? 얘도 마입니다. 얘도 마고요. 여기 이런 애들이 다 마죠. 마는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잎자루 여기 요 부분이 약간 보라색이 묻어 있는 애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애들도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산행 중에 마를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 안쪽에 있는 애도 마고 얘도 마죠. 자, 쉽죠? 자, 오늘은 댕댕이 덩굴, 새모래 덩굴, 참마 이 세 개체를 쉽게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